제가요 지금 뒷산에 올라왔어요. 소나무 아래까지 왔어요. 바로 이 소나무가 주인공이에요. 파란 솔방울, 솔순, 솔잎, 그리고 예전에 불 피울 때 사용했던 관솔도 있고요. 그리고 또 있죠. 뭐냐면 죽은 나무에서 죽은 나무 뿌리에서 발견할 수 있는 거 있죠? 복령이라는 거요. 그러고 보면 소나무 전체가 참 우리 몸에 유용한 나무네요. 그쵸? 제가요 오래전에 마르고 닳도록 일을 했어요. 그랬더니 팔꿈치, 다리 관절, 그 연골이 닳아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움직일 때마다 아파서 엄청 고통스러웠거든요. 그래서 병원 가서요, 뼈 주사까지도 맞았어요. 그런데 별로 효과가 없었어요. 맞아도. 그래서 어떤 아는 분이요, 흰 가루를 주면서 자꾸 먹으라 그랬어요. 그래서 너무 아프니까 그거 먹으면 좋다 그래서 한 20일 먹었는데 신기하게 통증이 없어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거 혹시 마약 아니냐 그랬어요. 마약이요. 너무 신기해서요. 계속 이걸 먹어줘야 되는데, 참. 안 아프니까 그걸 또 끊어버린 거잖아요, 제가. 네, 상식이 없었어요, 그때는. 계속 밥 먹듯이 먹어줘야 되는 걸 몰랐어요. 그래서 중단을 해버렸는데, 그리고 까맣게 잊어버리고 난 뒤 2년 정도 있다가 왼쪽 무릎이요, 앉았다 일어났다 하지도 못하고 계단 내려갈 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요. 그냥 악악 소리가 막 저절로 나올 정도로 아팠어요. 뼈와 뼈가 닿으니까. 그런데 제가 그 MSM 생각을 전혀 안 한 거예요. 아예 그냥 잊어버리고요. 그런데 우연찮게 어디 갔다가 바로 그 2년 전에 먹었던 그것이 눈에 확 들어온 거 아니에요. 와, 세상에, 어머나 세상에, 이게 웬일이야. 반가워서 바로 집으로 달려왔어요. 그런데 그거를 찾기를 시작했죠. 시작을 했는데 이사를 하고 난 뒤에라서 어디다 뒀는지 도대체 찾지를 못하겠는 거예요. 그래갖고 온 집안을 그냥 들었다 놨죠. 그리고 나서 다시 먹기 시작을 했는데 거짓말 아니에요. 한 달도 안 돼서부터요. 그냥 부드러워지고 좋아져서 뛰기 시작했다는 거 아니에요. 저 그래서 그냥 산도 거뜬거뜬 잘 다녀요. 그래서 이거 MSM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. MSM이요. 근데 뭐 전문 용어의 약자라는데 그냥 알기 쉽게 그렇게 불러요. 근데 10여 년 전엔 조금 비쌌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인터넷에서 저렴하게, 아주 저렴하게 구해서 먹을 수가 있어요. 물론 가격 차이가 회사마다 틀려요. 그 예를 들면 은도 92.5%가 있고 99.9%가 있듯이요. 그래서 그 옵티 마크가 있는 거예요. 그거는 100% 엄마 젖보다도 더 안전한 정도로 그 거기에 그 뭐 나쁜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거 싹 다 제거한 거래요. 그래서 좀 비싸지만 저는 그걸 먹고 있어요. 타블렛으로 된 것도 있고요. 가루도 있고. 근데 가루는 써요. 처음 먹는 사람들은 좀 먹기가 불편할 거예요. 근데 이제 그때서부터 저는 단 하루도 밥을 안 먹으면 안 먹었지 그거는 꼭 먹어요.
아주 꼭 먹어요. 근데 황이요. 황이 우리 몸에 필요한 뭐 몇 번째 원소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거를 우리가 섭취를 해야지 야채라든가 뭐 마늘도 센 거에 들어있고 이거는 열에 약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수증기로 날라 올라가서요. 구름 속에 있다가 다시 또 내린대요. 근데 지금들은 거의 하우스 재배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많이 부족하다는 거죠. 하루에 1500에서 2000ml, 심한 사람들은 막 3000ml 이상씩 먹어야 되는데, 그냥 우리가 밥을 먹을 때 섭취하는 게 3, 40ml 뿐이 세상에 섭취를 못하고 있대요. 근데 이 유황으로 인해서 관절만 좋아지는 게 아니고 하루 종일 정신이 굉장히 맑아요. 먹어보면 그걸 느낄 거예요, 아마. 차갑던 몸이 따스해졌고요. 오, 이런 거 자꾸 얘기하면 꼭 약장사 같은데. 아, 이제 그만할게요. 아, 그 정도로 좋아요. 그러니 여러분 꼭 MSM 구해서 잡수세요. 그리고 건강 찾으세요. 사랑합니다, 여러분. 행복하세요.